저쪽에서 나를 쏘려고 레이더로 조준하잖아요. 그럼 내가 딱 알아요.
어.
그거를 lock on, lock on이라고 하거든요.
어.
딱 lock on 되면 상대방의 레이더에 딱 걸렸다. 지상에서는 실시간 감시 장비를 활용해 북한군의 위치를 파악하고 조종사들을 북한군이 있는 곳으로 유도하면서
북한 도발에 미끼를 쓴 거예요. 한 대라도 떨어지면 윤석열이 전쟁까지 일으키려고 했다.
예.
대표적인 민주당의 정보 분석가로서 헌재 판결은 어떻게 될 것 같으냐.
<laughs>
<laughs> 우선 윤석열이 계엄의 명분으로 북한이 포를 쏘는 그 상황을 일으키려고 무던히도 노력했어요, 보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연평도 포격 기억하시죠? 이천십 년에. 그때 북한이 연평도 왜 포격을 했냐면 우리가 사격 훈련을 하고 있었어요. 작년 여름에 북한이 연평도 포격을 빌미 삼았던 그 지역, 똑같은 지역에다가 더 많은 무기를 쏟아부었어요. 그러니까 연평도 포격 다시 한번 하라는 거죠.
그렇죠. 남북한 간에 이제 워낙 서로 군사적 대치가 오래됐었기 때문에 한쪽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저쪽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한다 하는 그런 경험이 쭉 쌓여 있잖아요. 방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연평도 그 지역에 한 이백 발 정도 자주포를 쏴대면 북한에서 반드시 반응을 할 것이다.
음, 이때까지 그래 왔으니까.
예. 근데 한 백 발 더 쏴라 해가지고 한 삼백 발을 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반응을 안 한 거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
예. 네. 작년만 해서 네 차례니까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연평도, 연평도에서 안 되니까 이제 백령도에다가는 유월 달에 아주 대규모로 합니다.
그걸 네 번이나 했어요.
그러니까 서해 바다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 북방 한계선, Northern Limit Line, 엔엘엘이 있는데 거기다 대고 해병대가 쏘는데 반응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것만 갖고 안 되겠다 해서 공군의 전투기하고 아파치 헬기까지 동원해서 위협 비행을 하는 겁니다. 해병대의 포사격 그리고 어, 위협 전투기, 헬기의 그 비행까지 이제 결합시킨 거거든요. 합동작전이잖아요. 원래 이런 합동작전은 이 지상에서는 미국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서해상은 유엔 사령부의 관할 지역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지상에서보다 크게 자극하는 행위, 전쟁을 유발시키는 행위를 한 거죠.
어,
남방 한계선 끝에까지 헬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파치 헬기가.
어,
바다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해안포밖에 없거든요. 몽금포 이런데.
어,
그런데 이 군사 분계선은 바로 선 너머에 여러 가지 무기가 쭉 배치돼 있잖아요.
어, 어.
아파치 헬기가 최근접으로 들어가는데 반응을 안 해. 본래 헬기라고 하는 게 낮게 들어가서 살짝 올라와 가지고 때리고 또 다시 그 이 언덕 뒤로 숨어가지고 빠져나오는 그런 식으로 작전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헬기 한 방 맞으면 떨어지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고 더 높이 올라가라 그러는 거예요. 산 위에 눈에 띄어서 죽으라는 이야기잖아요.
북한 눈에 띄도록. 그렇지.
이 헬기 조종사들이 겁이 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계속 더 올라가라 지시가 내려오니까 올라갔어요. 전투기도 그렇고 헬기도 그렇고 저쪽에서 나를 쏘려고 이렇게 레이더로 조준하잖아요. 그럼 내가 딱 알아요.
어.
그거를 lock on, lock on이라고 하거든요.
어.
딱 lock on 되면 상대방의 레이더에 딱 걸렸다 이런 느낌이 들면은 굉장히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헬기 조종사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거 아니야.
음. 더 올라가라, 더 올라가라 그러고 눈에 띄라고.
눈에 띄라고.
더 올라가면은 막아줄 데가 없어요. 비무장지대에는 풀하고 낮은 나무밖에 없잖아요. 어디 숨어요? 저쪽에서 그냥 때리면 가는 거거든요.
아파치 헬기 조종사라고 하는 엘리트 병사들을 이 북한 도발에 미끼로 쓴 거예요.
예.
한 대라도 떨어지면 그거 가지고 전쟁 일으키려고.
예. 그러니까 떨어지면 이제 잘 됐다 하고 이제 예비해 놓았던 이제 포사격 계속 해가지고 그게 이제 노상원 수첩에 나온 명분 교전 중이어야 되나?
그치.
아니면은 교전이어야 되나?
음.
전쟁을 이끌어야 비상계엄이 되니까 이때는 국방장관이 신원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원식도 계엄은 반대했을지 모르지만 이러한 그 남북한 간의 군사 긴장을 고조시키는 작전은 관여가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러네.
그러면은 이 아파치 헬기를 더 올라가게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
어.
그 합참 작전본부라 그러거든요.
어.
지금도 있어요. 그 본부장이. 신원식이가 국방장관 할 때는 매일 아침에 국방정보본부장하고 국방작전부장, 합참작전본부장, 합참정보본부장이 동시에 들어가서 이제 장관한테 보고를 하는데, 김용현이가 온 뒤로는 따로따로 보고를 해요.
어.
하나씩 부르는 거야, 하나씩. 그러니까 너 둘이도 정보 교류를 하지 말라는 거지.
어. 어.
그것은 뭐냐? 더 많은 비밀 공작을 지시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도발을 유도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쪽도 감청 능력이 꽤 되거든요. 요새 남쪽 군이 좀 이상하다 하는 걸 느꼈을 거예요.
어. 느꼈으니까 철도를 파괴하고 담을 쌓아버렸지.
네.
올라오지 말라고. 남침 남침 얘기하는데 북한은 북침의 위험을 느낀 거예요. 상종도 하기 싫다고 말하는 게 달리 한 말이 아니야 보니까.
네.
자기들 정보 분석으로는 뭔가 일으키려고 한다.
네. 그렇죠. 아스팔트 가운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폭약을 집어넣고 그걸 흙을 다시 덮어서 폭발을 시켰거든요. 네?
북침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자기들도 안 내려온다고.
그러니까.
근데 그 구멍을 정확하게 그 군사분계선보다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위에다가 쭉 뚫어놓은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굳이 여기에다가 사십 발을 쏩니다, 또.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대놓고 사십 발을 쏴요.
<laughs> 윤석열이 어떻게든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거예요.
전쟁에 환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어떻게든 전쟁을 안 하려고 그랬던 거고 보니까.
네. 전쟁이 일으키면은 결국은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조그마한 그 우발적 사고도 미국에서 하지 마라. 상대방이 나 한 대 때리면 한 대만 때려라. 저쪽이 나 한 대 때리면 칠십이 시간 내에 때리고 그 시간 지나면 때리지 말아라.
어.
그게 이제 자위적 방위 범위거든요.
어.
그러한 그 유엔사가 만들어 놓은 교전 규칙이라는 거, 그런 거 안 지키는 거죠.
어. 어떻게든 교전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죠, 지금.
예, 전시가 되면 전시 계엄해가지고, 어? 싹 쓸어버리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
육군 아파치 조종사들에게 내려진 명령은 휴전선 인근에서 고도를 높여 북한군에게 자신들을 의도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이었으며 작전 브리핑에서도 적에게 노출시키는 것이 목적이라는 발언이 나올 정도로 그 의도가 명확했습니다. 당시 작전에 참여했던 조종사들은 이 작전의 진짜 목적을 알지 못했습니다. 조종사들은 명령을 받았길래 따를 수밖에 없었지만 왜 굳이 이렇게까지 북한을 자극해야 하지? 라는 의문을 가졌고 계엄이 선포된 후, 이후에서야 그 진짜 목적을 깨달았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의 본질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군을 이용하고 헌법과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비행금지선 엔에프엘 이북으로의 비행은 매우 민감한 비행이기 때문에 정해진 항로의 회랑을 통해서만 비행해야 합니다. 그 회랑을 조금만 벗어나더라도 경고 무전이 곧바로 송신될 정도입니다. 판넬을 보시면 가장 아래 보라색, 이 보라색, 보라색 선이 바로 비행금지선인 엔에프엘이고 흰색으로 표시된 이 지그재그로 된 이 부분이 정해진 항로인 회랑입니다. 통합정보작전은 지그재그 모양의 비행 경로인 회랑의 최북단 꼭지점과 최북단 꼭지점을 가로질러 군사 분계선 내 초근접 비행하도록 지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어, 이른바 회랑이라고 지그재그로 항로가 정해져 있는데 실제 이렇게 노란색 선으로 비행함으로써 이 회랑의 꼭지점과 꼭지점을 연결하는 일탈 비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상에서는 실시간 감시 장비를 활용해 북한군의 위치를 파악하고 조종사들을 북한군이 있는 곳으로 유도하면서 적이 볼 수 있도록 고도를 높여라는 명령까지 하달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북한군의 대응 사격을 유도하거나 강한 반발을 이끌어내려는 의도적인 전쟁 자극행위, 도발행위로 보입니다. 만약 그때 북한군이 대응 사격을 했다면 그 즉시 군사충돌 전쟁으로 이어졌을 것이고 윤석열이 꿈꿨던 영구 독재 체제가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식의 훈련은 계엄 전 한두 차례도 아니고 총 네 차례 실시되었고 계엄 실행을 앞두고 그 도발의 강도를 점차적으로 높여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백령도에서 대규모 통합작전이 진행되었으며 해병대가 북방 한계선 엔엘엘 인근에서 포사격을 실시한 후 공군 전투기와 아파치 헬기가 위협 비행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그 도발의 폭과 범위를 확대해 갔습니다. 주목할 점은 적을 타격하라는 교신을 아군끼리만 알아들을 수 있는 비화통신이 아니라 북한도 알아들을 수 있게 일반 고정망으로 노출하여 적이 쉽게 들을 수 있도록 하고 북한이 이를 감지하고 대응할 가능성을 높이도록 준비하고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계엄 실행을 본격화하기 직전인 팔월과 십일월에는 비행금지선을 넘어 회랑의 최북단과 북단 사이를 가로질러 더욱 북한과 가까운 지역까지 비행하는 작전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평양 무인기 사태와 함께 윤석열 정권의 외환 도발이 점차 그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안보 동맹을 국내 정치에 이용하니 미국도 한국을 민간 국가로 지정한 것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정권은 계엄 실행을 정당화하기 위해 북한을 의도적으로 도발하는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군과 국민의 생명을 정치적 도구로 삼아 헌정 질서를 유린하려 했습니다. 조사단의 내부 제보와 조사 결과 윤석열 정권이 추진한 통합정보작전은 단순한 정찰작전이 아니었습니다. 이 작전의 목표는 북한을 자극하여 무력 충돌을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헌법과 국민을 배신한 반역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섰습니다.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을 도발하려고 했던 윤석열 정권을 강력히 규탄하며 국민 앞에 낱낱이 고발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윤석열의 조속한 파면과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단은 이 사안을 끝까지 추적해 나갈 것이며 국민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더욱이 계엄 종료 이후인 올해 삼월에도 통합정보작전을 재실시하려 했다는 내부 제보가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조사단의 지적을 받은 군은 이를 통상적인 훈련이라고 해명했으나 계엄 이후 갑자기 중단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어 위장하기 위해 다시 실시하려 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조사단이 이를 추궁하자 군은 돌연 훈련을 취소 연기했습니다. 통합정보작전에 대해 조사단은 군에 총 다섯 차례 해명을 요청하였으나 네 차례는 아무것도 이야기해 줄 수 없다며 묵비로 일관했으며 한 차례만 통상적인 훈련이라고 훈련이라는 답변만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윤석열은 북한의 공격을 의도적으로 유도하고 전쟁까지 일으키려 한 것이 이번 제보로 확인됐습니다. 외환 정황이 명확히 드러난 것이고 이는 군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험에 빠뜨린 행위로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단은 강력히 요구합니다. 하나, 윤석열 정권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외환 행위에 대한 철저한, 철저한 수사를 즉각 실시하기 바랍니다. 하나, 군을 정치적으로 악용한 설계자들, 책임자를 모두 밝혀내고 엄중히 처벌하기 바랍니다. 하나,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국민을 위험에 빠뜨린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기 바랍니다.
계엄이 터지고 나서 눈부신 활약을 했잖아. 일단 박수 한번 칩시다. 응?
구독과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